가르텐 비어입니다. 가르텐.co.kr 생맥주 전문 프랜차이즈네. 지금 맥주를 이런 형태로 판매합니까?
예.
여기다가 이거를 이렇게 놓으면은 맥주랑
가르텐비어라는 생맥주 전문점에서요.
네.
매장에 가면은 이런 테이블이 있어요. 거기에 이제 손님들이 이렇게 꼽아 놓으셨다가 이렇게 마시다가 꼽아 놓고 하는.
그럼 이거 같은 경우는 어떻게 꼽습니까? 굉장히 긴데
이거는 꼽히긴 꼽히는데 이거는
위에 많이 올라오겠다, 그죠?
그러니까 이걸 시켜서 손님들이 먹는 잔은 아니에요. 주문잔은 아니고 우리가 뭐 생일 같은 거 이벤트 할 때 원샷 행사를 하거나 그럴 때 쓰는 거예요.
아,
이게 남자 잔 여자 잔 해갖고
그러면 요거 같으면 보통 뭐 얼마 정도 합니까? 이렇게 한 잔, 요게 한 잔이면.
파는 게 아니라니까 이거는.
아니고.
여기까지만 판매를 하는 잔이에요.
아, 그러면 저거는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몇 cc 들어가는 거예요?
요거는 한 1200 정도 돼요.
1200.
이게 원래 600, 900, 1200으로 돼 있는데, 예, 그거보다는 조금 덜 들어가죠.
600, 900, 1200.
한 1150 들어가고,
그럼 이제 이거를 여기다 놓고 이렇게 마시는 거예요?
예, 이렇게 먹고.
아, 그렇게 놓고? 그러면 내가 더 달라 그러면 어떻게 해주는 거예요? 1200 달라 그러면?
달라 그러면은 일단 이 잔에 다시 따라와서 드리고 이 잔은 수거해 가요.